성 안녕하세요. 돈태산아재입니다. 이야, 즐거우고 행복한 일월입니다. 날씨가 참 좋아요. 아유, 따사로운 햇빛이 딱 비치네. 아기들 데리고 가까운 공원으로, 야, 단풍놀이 소풍 가기 딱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살살하죠? 근데 어, 따뜻한 거 입고 그렇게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할게요. 야, 오늘은요, 여러분들, 음, 통영굴, 야, 콩나물 해장국 끓이겠습니다. 굴, 여기서 굴, 요 굴이니까 굴, 야, 부추 넣고 콩나물 넣고 이래갖고요. 어, 해장국 국 끓일게요. 해장국. 그리고 계란, 계란을 요걸요, 소금을요, 어, 한 줌 딱, 한 꼬재비만 딱 넣고요. 어, 소, 소금을 한 꼬재비만 딱 넣어요, 여러분들. 어, 어. 예, 예, 한 꼬재비만 딱 넣어. 그래갖고 막 젓어, 사정없이 젓어. 막 젓어 주세요. <laughs> 야, 배도 고프고요. 그래요. 막 사정없이 젓어고 막, 야, 녹게, 소금이 녹도록 녹을, 예, 녹, 녹아야 돼. 소금이 녹아야 돼. 아, 사정없이 젓어주세요. 아, 일월, 즐거운 일월 아침이죠, 그죠? 좋아요. 자, 계란도 하나 먹어주자, 또. 계란 하나 먹고, <laughs> 예. 야, 계란, 요, 요 계란 삶- 삶을 때 넣는 저, 그, 거식입니다. 저. 요 마늘, 마늘, <laughs> 예, 마늘, 마늘. 계란, 계란을, 안주 해야 돼요, 안주. 계란하고, 어, 마늘 안주 할게요, 여러분들. 음. 이거 있어요, 이거. 이렇게 막 홀로당 잘 까지잖아요. 이게. 아이고, 제 소금도 안 넣고요. 식초도 안 넣었어요. 근데 이렇게 홀로당 잘 까지잖아. 그 필요 없어요. 그거 다 시작이 없는 거예요. 시작이 없는 소리예요. 그거 안 넣어도 돼요. 알려드릴게. 계란 삶을 때 계란을 먼저, 물을 먼저 끓여요. 팔팔 끓여. 거기에 넣어도 되고, 야, 거기다 넣어 있어. 막. 조심해서 천천히 살살 넣어야 돼. 야, 야, 살살. 불을, 중불을 팍 줄인 다음에 국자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잡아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요, 막 아무 지장 없어요. 잘 까지고, 막, 그냥 안 터져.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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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늘, 마늘 먹어야 돼. 마늘, 마늘. 마늘이 혈관 질환에 좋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어, 혈관 질환에 좋아요. 어, 우리 중인이 오십 대 됐는데. 자, 요거는 매, 마늘, 야, 마늘, 마늘입니다. 마늘. 음, 마늘, 이렇게, 이렇게. 마늘을, 야, 마늘 하나 그냥 통으로 그냥 먹어버려요. 음. 하나 줬어. 음. 아따, 맵다. 와, 이렇게 매워. 나, 많이 매워요. <laughs> 아, 맵다. 이거지. 계란, 계란. <laughs> 그 전에 우리 딸내미가요. 어, 흰자만 먹고요. 노란자를 안 먹었어. <laughs> 아, 좋아. 이렇게. 먹고, 요거는요. 국물에다가, 응, 넣을게요. 국물이, 어, 고소해집니다. 음.
색깔이 나면서, 때깔이 나면서. 아하, 이제 국을 끓일 거예요. 아직 간을요, 하나도 안 했어요. 예, 간을 한 개도 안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 국물이 맑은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맑고 담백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저는, 음, 소금 이 정도만 하면 돼요. 많이 넣지 말아요. 좀에 더 넣어. 그만 됐어요. 음, 딱 됐어요. 음. 소금을 넣어. 소금을 딱 넣어. 그래갖고 거시기 하면 이걸로다가 그냥 사리로 써먹으려고. 퉁이님 어서오세요. 야, 좋은 일, 즐거운 일요일 아침. 통영굴 콩나물 해장국. 야, 콩나물 해장국 끓입니다. 굴, 야, 굴 들어가. 통영굴 콩나물 해장국 끓입니다. 콩나물, 콩나물이 막 건드리면 비린내 나요. 가만히 놔야 돼요. 어, 가만히 여러분들 보여드린다고 그랬는데 가만히 놔둬야 돼요. 가만히. 익을 때까지 한번 가만히 놔둬야 돼요. 아, <laughs> 신나죠? 신나. 음. 아이, 좋아, 좋아. <laughs> 음. 너무 좋아요. 음. 그래갖고요. 파도 넣으려고요. 파도 이렇게 씻어갖고 준비해놨어요. 파도 넣을 거예요. <laughs> 음. 아, 좋아요. 또 한 잔 먹읍시다. 음, 음, 음. 좋은 아침. 예. 음. <laughs> 음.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어. 아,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 막 끓기 시작해요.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음. 아주 좋은 현상. 자, 여러분들, 음, 한잔 합시다. 음. 짠. <laughs> 아우, 늑대 소리가 납니다. 아, 이거 꺼지, 아, 꺼져 먹을게요. 음. 와. 아, 좋아. <laughs> 야, 멋져. 소금 너무 많이 넣으면 짠데, 그냥. 아, 소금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됐다. 딱 됐어요. 멋져요, 멋져. 불, 예, 예, 불 향이 나면서. 아, 딱 좋아요. 어, 예. 네. <laughs> 예, 동희님. 아, 좋아요. 굴, 굴 해장국, 굴 해장국, 굴. 이제 여기에, 아, 콩나물이 이제 익을 겁니다. 이제 끓으면서, 팔팔팔팔팔팔 끓으면서 콩나물이 익어야 됩니까? 음. 여기에 여러분들, 까나리 액젓 있죠? 멸치 액젓이나 참치 액젓 있죠? 그거요. 한 숟갈만 탁 넣었어. 저도 그렇게 할 거예요. 어. 까나리 액젓 가져올게요. 저는 까나리 액젓을 애용합니다. 음, 까나리 액젓. 까나리 액젓. 좋아요. 음. 까나리 액젓을, 야, 한 숟가락만. 많이 넣으면 짜요. 그래서, 야, 한 숟가락. 딱 넣어. 한 숟가락만 딱 넣어. 야, 좋아. 멋져, 멋져. <laughs> 까나리 액젓을, 나, 국 끓일 때, 여러분들, 어. 국 끓일 때, 찌개 끓일 때요. 한, 한 숟가락 딱 넣어보이소. 맛이 끝내줍니다, 야. 감칠맛이 올라옵니다. <laughs> 전구지도 넣었어요. 부추, 전구지, 콩나물 넣고. 이제, 자, 이제, 이제 끓죠, 그죠? 끓잖아요. 한쪽으로 이렇게 비켜놓고.
다 끓게 놔놓고 여기에 어, 계란물을 싹 부으고요. 야야야, 음, 계란물을 푹 끓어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 국물하고 섞여버려요, 계란물이. 예예, 조금만 기다려줘야 돼요. 아, 한, 야야, 한 이, 삼 분 기다려주면 돼요. 기다려주면 돼. 금방 끓으니까. 야, 한 이, 삼 분만 딱 기다려줘요. 그러면 계란물이요, 딱 맛있게 끄시게 한답니다. 그러면 돌린 다음에, 야, 바닥에 안 눌러붙도록 한번 끓여주고, 이거 팔팔 끓잖아요. 여기에 또 계란물 한번 싹 부어줘요, 여러분. 아, 계란물을 한번 딱 부어줘, 그냥. 됐어요? <laughs> 어, 이제 자, 이렇게, 자, 보여, 보여드릴게. 음, 어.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계란, 야, 계란이 올라오죠? 야, 계란이 익어서 올라오잖아요. 어, 요렇게. 요렇게 가만히, 가만히 좀 놔둬야 돼요. 올라오죠? 요럴 때 이제 이렇게 한번 저어주는 거예요. 겨울장미님, 와우. <laughs> 오래간만에 오셨다. 예, 어서오세요. 겨울장미님, 어떻게 찾아오죠? <laughs> 어. 아, 야, 자, 여러분들, 계란, 보세요. 계란, 요렇게, 야, 요렇게 다 올라온다, 입니까? 요렇게 계란이. 요렇게. 아, 먹기 좋을 크기로다가 요렇게 하면 돼요. 아, 국 잘 끓였다, 야. 해장국입니다. 음. 아우, 해장국. 발발발발 끓어요. 막, 어, 막, 막. 끝내주게 끓어요. 그만. 보여드릴게 또. 아, 얼쑤 맛있어 보이죠, 그죠? 야, 계란물에다가, 어. 됐죠? 음, 굴소스. 야, 굴, 콩나물 해장국. 예, 예. 굴, 어, 콩나물 해장국. 튀긴다고만 끝내준다. 쌉싸라 있어. <laughs> 예. 음. 자, 여기에 이제 대파를, 파를요. 어. 엄마, 저 까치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죠, 그죠? 떨어지는 소리. 바닥에 떨어져 버렸는데. 아하. 녹색은 저거 있기 때문에, 전구지가 있기 때문에, 전구지가 여러분들, 부추가요, 철분이 많아요. 그래서 건강에 좋아요. 나, 아, 예, 예. 그래서 원래 처음, 처음에는 나는 부추는 남 절대로 안 줘요. 안 줘. 아, 사위도 안 줘. 누구 주냐면요, 서방님 줘요, 서방님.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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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봄에 처음에 나오는 부-, 전구지는. 예, 예. 그게 그렇게 좋답니다. 철분이 많, 많으니까. 예, 혈관에, 예, 예. 아, 철분이 많으니까. 딱 됐지요, 그만. 아, 됐어, 그만. 딱 먹으면 돼, 그만. 야, 지금 통영굴, 콩나물 해장국 다 끓였어요, 여러분들. 한 그릇 드셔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어. 열장이네. <laughs> 예. 음. 아, 일 다니고 계세요? 아, 그랬구나. 아, 음. 음, 잠시만요, 여러분들. 자, 부끄럽다고 밥, 밥을 조금 해갖고. 예, 예, 예. 밥을 조금, 조금만 해가지고, 밥도 말고, 어. 제가 아침을 아직 안 먹었어요. 직전이라 가지고. 그냥 밥을 조금만 말고, 밥 한 공기만. 밥 한 공기.
아, 잘 끓였죠, 그죠? 여러분들. 아, 잘 끓였어요. 자, 요걸 이제, 예, 이제 보온만 해놓, 보온으로 해놓으면 돼요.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밥 한 공기, 여기다가 콩나물 비빔밥 해도 되는데, 그죠? 콩나물 비빔밥. <laughs> 콩나물, 야, 넣고, 그 굴 넣고, 예, 예. 응. 여기다가, 예, 국물을 이제 국물을 다 말아, 국밥을. 콩나물 국밥을 밥을 말아요. 계란, 야, 계란, 야, 굴, 야, 굴, 꿀. 통영 가면 여러분들 있잖아요. 굴을요, 꿀이라 합니다, 꿀. 왜 그러냐면 경상도 그, 그 사투리가요. 바닷가에 가면 억수, 억세, 사투리가. 그래서 굴이랑 하고 꿀, 꿀 이렇게 합니다. 예, 예. 우리는 굴이라 하잖아요. 자, 굴. 굴. 자, 놓고 국물. 국물을요. 국물을 열심히 퍼야 돼, 숟가락. 국자가 없어요. <laughs> 예. 국자가 없기 때문에 국물을 열심히 퍼, 퍼담아야 돼. <laughs> 숟가락, 숟가락으로다가, 수저로다가. 이야, 좋다. 어, 콩, 아, 콩나물에다가, 야. 아, 해장국, 해장국물에다가. 야, 야, 딱 됐어, 이제. 이제 됐어요. 아, 좋아요. 어, 멋져요. 불 끄고. 아, 좋다. 자, 여러분들, 어, 자, 자, 콩나물 해장국 한 그릇 하세요. <laughs> 음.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음. 한 잔, 아, 한, 한 잔 드시고, 음, 한 잔 드시고, 한 잔 먹고. 자, 짠. <laughs> 아우, 좋아요. 후. 와, 양념이잖아요. 아, 마늘요. 뭐, 특별하게 할 필요 없어요. 굴 자체에서 맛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콩나물하고. 야, 그래서 저는, 야, 야, 까나리 액젓, 야, 한 숟가락 하고, 소금 한 숟가락 넣었어요. 소금 간했어요. 보이죠, 여러분들? 이게 보이죠, 이건 이제. 못 말린다, 이건 이제 큰일 났다. <laughs> 어. 자, 여러분들. 자, 한 숟가락 드세요. 맛있게. <laughs> 음. 이거지. 어, 국물을. 음. 됐어요? 음, 딱 이렇게. 바로 이거지. 이 맛이지. <laughs> 음. 아, 이거 보이죠? 와, 왔다, 야. <laughs> 안 그래도 돼 있어. 어. 또, 엄청 뜨거봐요. 마늘. <laughs> 해장국에 먹다가 술 취하겠습니다. <laughs> 자, 음. 지금 굴철이잖아요. 야, 굴철입니다. 그래서, 음, 저처럼 이렇게, 아, 일요일 아, 아침에 이렇게 국을 끓여갖고, 해장국 끓여가지고, 야, 계란 풀고 이래갖고, 어, 전구지 넣고, <laughs> 전구지가 부추잖아요. 그죠? 넣고, 음.
음. 바로 이 맛이지. 음, 음. 총각김치. <laughs> 음. 와. 음. 와, 맛있다. <laughs> 음. 야, 여러분들 끓여갖고, 음. 밥 말아갖고 잡사 벌써 입맛도 없을 때 최고다. 지금 한참 굴 제철이잖아요. 야, 이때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뭐든지 제철에 먹어야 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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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음. 실은 제가 굴 수제비 끓이려고 그랬어요. <laughs> 굴 수제비. 지금 여기에 끓여도 돼요. 응, 굴 수제비. 와, 이렇게 굴 향이 나면 돼요. 아까 까나리 약간 넣었잖아요. 그 대미에다가요. 어, 자고. 어우. 콩나물국밥 같아요. <laughs> 굴 들어가 콩나물국밥. 맞아요. 와. 음. 오야. 훌륭합니다. 대단해. 왜 양념 세게 안 해도 돼요. 음. 저 소금, 밑간으로 소금 간을 한 거하고, 까나리 액젓 넣은 거, 그거밖에 없어요. 어. 저는 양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콩나물하고 뭐 굴하고 대파 넣고, 전구지 넣고, 야, 전구지, 야, 부추. <laughs> 그거 다 하래. 계란 풀어갖고 계란물 넣고. 아니, 알다. <laughs> 어. 아, 이거 좋다. 자, 한 그릇 떠갖고 드시죠. 나 맛있게 잡수시죠. 막 떠갖고. 왜 된다. 응. 아이고, 자.
좋다. 우와, 세다. 음, 굴, 어, 굴. 음, 음, 음. 아, 좋은데요? 어, 야, 콩나물에다가요. 음. 아, <laughs> 이거죠. 음, 이 맛이야. 콩나물 해장국 끓일 때, 콩나물국밥 끓일 때, 오징어 썰어 넣잖아요. 오징어 잘게. 아니면 여러분들 저거 있죠. 저, 음, 오징어 젓갈 있죠. 야, 젓갈 한 젓갈 넣으면 돼요. 알았죠? 어. 오징어 젓갈. <laughs> 저는 오징어 대신에 굴을 넣었잖아요. 굴. 아, 더 좋은 거. 바다에서 나는 우유라 그러잖아요. 근데요, 잘 상해요. 굴이. 금방 먹어야 돼요. 아, 와, 진짜 맛있다. 해, 해, 아, 해장국 먹다가 술 취하겠어요. <laughs> 응. 그냥, 응. 아니, 이게 해장국 먹다가 술 취한다고 막. 음. 아, 좋다. 총각김치? <laughs> 음. 음. 와. <laughs> 음. 아, 보세요. 이거 이제, 나중에 밥 비비면 또 맛있거든. 야, 밥 비벼 고추장 넣고, 고추장 넣고 막 비비 놓으면 막, 이거 보세요, 이거. 계란. 음. 아, 좋다. 음. 어. 맑음탕이에요, 맑음탕. 지리탕. 아시죠? 아, 지리 있잖아요, 맑음탕. 끝내줍니다, 그거는. 음. 어, 어, 국물 굉장히 맑아요. 하나 드릴까요? 자, 여기서. 국물이 굉장히 맑죠? 어. 국물이 맑잖아. 예, 요걸 보이는 건 저거래. 아까 계란 제가, 어, 노란자. 어. 맑죠, 그죠? 음. 현장 거 보면 국물이요. 시커멀 띠띠해갖고 막 싫더라고, 그래서. 저는, 어. 웬만하면 이제 소금 간 잘해요, 저는. 소금 간. 야, 소금 간을. 음.
아이고야. 음, 음. 음. 마늘, 통마늘 먹고. 아이고. 어우, 좋다. 엉치 좋아야. 하하하, 야, 맛있다. 아이, 덜 식었다. 아이, 야, 굴, 굴. 그러다가, 쇠주 한잔 합시다. 음, 자, 짠. <laughs> 야, 음. 으, 오, 야, 야, 야. 마트 가니까, 야, 대형 마트 갔는데요. 아, 굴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음, 삼천 얼마인가 아마 그러더라고요. 야, 꼭, 굴 봉지 있잖아요. 봉지, 한 봉지에. 음. 굴 초무침해도 맛있고, 국, 국, 국 끓여 갖고 이렇게 해장해도 맛있고. 아, 좋네. 너무 좋다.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굴. 아, 굴, 굴. 아, 카메라 여기 있구나. <laughs> 음, 바로 이 맛이야. 야. 아, 소주 한 병, 한 병 다 먹었냐. 야, 라면 저거 하려 했더만은, 오늘 빨리, 음, 버릴 것 같아, 라면. 음. 아, 굴라면 되네, 굴라면. 열라면이 아니고. <laughs> 음. 야, 굴라면. 아, 좋다. 잘 먹었다. 역시 좋아. 끝내줍니다. <laughs> 음. 마늘. 지금 마늘 심을 때인데, 지금. 야, 요 밑에 지방은 지금 심어야. 어, 마늘을. 저 윗지방들은 얼어 죽어보잖아. 마늘. 음, 좋다. 한 젓가락 했어. <laughs> 음. 어우, 어우, 너무 좋은데? 어. 그래서 저 윗지방은요, 마늘 심어갖고, 볏짚으로 갖고 이렇게 덮어놔야 돼. 안, 안 그러면 얼어 죽어요. 여러분, 그거 효과가 엄청납니다. 옆집이나 나뭇잎을 덮어놓으면은, 예, 예, 나무를 덮어놓으면은, 안에 보온 유지가 돼요. 따뜻해요. 안 얼어. 어, 땅이 안 얼어. <laughs> 야, 한, 예를 한, 한 십 센티미터 두께를 이렇게 깔아갖고 덮어놓으면은, 아, 좋다. 오, 아, 맑음탕.
아, 진짜 잘 끓였다. 잘 끓이면 뭐하는 게, 그죠? 혼자 일하고 자빠졌는데. <laughs> 어. 같이 먹어야 맛있지. 뭐든지 맛있는 것도. 아이고, 진짜래요, 여러분들. 내 옆에 있는 사람 잘 챙기죠. 내 옆에 있는 사람 최고다. <laughs> 음. 아이고, 맛있다. 아, 잘 먹었네. 좋네. 너무 좋다. 행복해요. <laughs> 음. 아, 좋아요. 음, 이- 저건 일, 오늘 일요일인데, 지금 아홉 시 반이네. 음, 좀 늦게 일어나가, 씻고, 야, 점심은 가족이랑 같이 바깥에 나가가지고, 맛있는 거 잡숫고, 야, 소풍도 진다. 야, 가을, 가을 소풍을 즐겨보세요. 어, 가을 소풍, 어, 단풍 들었는 것도 구경도 하고. <laughs> 음, 그래, 하여튼. 음. 아, 좋아. 자, 여러분들 마칠게요. 빠이빠이. <laughs> 마칩니다. 아우, 잘 먹었다.